예, 변호사님, 민주당이 11일 날 99명의 총선 출마 적격자 발표를 했는데 그 가운데는 이재명 대표는 물론이고 6천만 원의 뇌물을 받아갖고 지금 재판 중인 노웅래 의원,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과 관련해서 3년 실형을 1심에서 받은 황운하 의원, 이런 사람들까지도 다 지금 적격 판정을 내렸어요.
네. 예. 노웅래 의원. 예. 1심이죠. 예. 예. 예, 예.
그 외에도 뭐 박주민 의원이라든가 뭐 또 과거에 미투 논란을 벌였던 정봉주 의원 등 다 이렇게 적격 판정을 내렸는데 민주당이 이래도 되는가?
예, 정.
왜 이랬을까요?
뭐 저는 이번에 민주당의 이런 그 부적격, 적격 판정 보고 뭐 별로 놀라지도 않았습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까?
예, 지금까지 그 민주당이 그 이재명 대표 방탄부터 그다음 저기 그 누굽니까? 송영길 대표 금전 돈봉투 사건부터 쭉 보면서 뭐 여기에 대해 이제 이 더불어민주당은 범죄라는 거에 대해서 이거는 범죄가 아니고 전부 다 정치 탄압으로 검찰의 탄압으로 모든 걸 밀고 나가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했어요.
예, 돈봉투 사건. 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특히나 이재명 대표로서는 아직 뭐 예비 경선 후보로 이제 적격 그거니까 계양에 뭐 출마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모르지만 출마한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 노웅래, 황운하 이런 분들을 적격 판정 내린 거는 있죠. 결국 이것도 방탄, 이재명 방탄이다. 그게 이재명 대표한테 지금 뭐 1심 걸린 게 재판이 몇 개입니까?
세 개 아닙니까?
예, 예, 예.
대장동, 선거법, 위증교사, 이제 쌍방울의 대북송금 네 개가 되는 거예요.
쌍방울까지 되면 4개가 되겠죠. 예. 인데 사실 그 전에 그 더불어민주당 당헌에는 이렇게 기소되면은 그 당직, 예, 못 맡게 돼 있고 하여튼, 예.
예. 당직도 못 맡게 돼야죠. 그거 딱 고쳐버렸잖아요. 정치 탄압인 경우는 제외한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자기가 정치를 계속 당대표 맡고 하기 위해서는 당헌을 고쳐야 되기 때문에 고쳤고요.
예, 예,
그래, 이러면서 이게 이번에 그 노웅래, 황운하 이런 의원들 적격 판정은 결국 이재명 대표가 자기만 하고 두 사람 떨어뜨리면 이상하잖아요.
예. 예.
그럼 이 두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범죄 혐의 받고 지금 형 받은 사람들은 왜 당신은 <laughs> 그 나가고 왜 우리는 떨어뜨리냐?
그래, 이재명이 지금 제일 문제예요.
그러니까요.
이재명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정치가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던데 이재명 하나 가지고 완전히 우리나라 정치가 꼬일 대로 꼬였다는 거죠.
이게 딜레마죠. 예.
극단적인 분열 상태로 가고 이번에 이 공천에서도 완전히 드러난 거죠.
음. 음.
그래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만일 노웅래, 황운하 이 두 의원 부적격하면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 탈당하든지 뭐 원칙과 상식이 아니더라도.
아니, 당신은 똑같은데 우리하고.
그러니까요. 당신 더 심하다고 그러겠죠.
그리고 전과4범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벌금형이지만 음주운전을 해서 150만 원, 검사 사칭해서 150만 원, 그 무슨 성남시 의회 뭐 책상 뭐 걸상인가 때려 부시고 그래갖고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500만 원.
네. 네. 사칭으로. 예.
사실은 이거 큰 거거든요.
큰 거죠. 특수자 붙으면
뭐 또 하나 있어갖고 또 50만 원 받은 거 있고.
아니 그거는 뭐 다 뭐 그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네.
그래갖고 네 번이나 <laughs> 벌금형 받았고 지금 세 개
뭐 자기 말로 이걸 전부 다 형을 다 받으면 합치면 몇십 년 된다고 그럴 정도로 전부 다 사실 그 대장동 사건의 지금 금액이 뭐 검찰에서 그걸 지금 수사를 잘 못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게 다 인정되면요.
50년인가 된다고. 예. 예.
이거는 일반인 같으면 무조건 벌써 구속됐습니다.
아, 그럼요.
예. 아니 유창훈 부장이 이거 영장 기각했는데, 예? 이게 일반인 같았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때 유창훈 부장 영장 기각 사유도 있잖아요.
예. 음.
정당 대표이기 때문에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고 그런 말 했는데 그 거꾸로 뒤집으면 정당 대표이기 때문에 워낙 권력이 크기 때문에 증거 도주 우려는 없다고 그거는 말이 되는데 증거인멸 우려는 너무나 커요.
음. 예. 예. 예.
사실 그동안 또 우리 뭐 그 이화영 그 부지사 하는 거 보세요.
음.
증거가 매일 바뀌는데 그랬다 안 그랬다 하는데 아마 이재명 대표가 그 저게 증거인멸 마음만 먹으면은 이건 여반장일 거예요.
정말. 예. 음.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더 쉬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표라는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지금 처벌을 지금 이렇게 늑장 재판되고 지금 한없이 길게 끌고 나가는 거지.
정말 민주당이 1인 사당화된 게 맞는 것 같고, 이낙연 전 대표도 나가면서 1인 사당화 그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완전 이재명 정당, 방탄 정당이 돼버렸다.
아, 이번에
이게 아주 그냥, 예, 공천도.
공천에서 드러났잖아요. 누구도 그랬던데 공천 보니까 이재명 사당 맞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뭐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최성 전 고양시장이라니 김윤식 시흥시장 이런 사람들은 형평이 또 안 맞아요.
네.
전 고양시장은 그 당시에 이제 민주당이 집권 세력인 당정협의를 고양시하고 무슨 당정협의가 그렇게 있을지 모르지만 거기 협조를 잘 안 했다는 것이고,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자기들은 지금 죄를 누가 보더라도 다른 사람 몰라도 이재명이나 노웅래 뭐 이런 사람들 돈 6천만 원인가 7천만 원 받은 게 다 드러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때도 방탄으로 영장 기각된 거지.
이 김윤식 전 시흥시장인가 이 사람은 거기가 조정식 사무총장 지역 아닙니까?
예, 예.
거기서 5선이나 하고 있는데 이게 어디 사무총장한테 기어부터 해가지고 전에 뭐 경선도 나가려고 했는데 이번 전 선거에도 경선도 못 붙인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소송을 낸 모양이에요.
예.
그동안 들어간 돈도 다 있는데 왜 아무 이유 없이 경선에 떨어뜨리냐.
예.
그걸 가지고 이번에는 아예 적격자 아니라고.
아, 해당 행위 했다는 거네.
예.
참.
그러니까 너무 형평성이 없는 거 아니냐.
그리고 저는 있죠. 지금 노웅래 황운하 의원이 지금 다 적격으로 됐잖아요.
예. 예.
근데 이분들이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증거가 확실하고, 뭐 황운하 의원은 뭐 3년까지, 징역 3년까지 받았잖아요.
예.
그럼 1심에서 있죠. 황운하 의원에 3년을 한 거는 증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한 겁니다. 이 판사들이 재판할 때 좀 긴가민가 하면요, 이렇게 강한 그 무거운 형을 못 때려요.
그리고 황운하가 국회의원이 아니었으면은 지금 3년형 받았으면 법정 구속됐죠.
예. 법정 구속 됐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항소심 가더라도, 그리고 대법원 가더라도 거의 바뀔 가능성이 없거든요.
예.
근데 이분들이 만일에 국회의원 당선됐다.
당선되면 어떻게 돼요?
그럼 또 재선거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 그 재선거 비용 누가 됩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다 예산으로.
아니, 지금 거의 뻔히 들여다 보이는 지금 유죄 판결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을, 아, 이거는 뭐, 아니,
예. 참 민주당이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가 지금 민주당은 옛날에 민주당이 DJ 때 민주당 또 노무현 때 그나마 노무현 때 민주당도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그 사람들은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아주 과감하게 잘라냈거든요.
그때는요, 염치를 알았어요.
<laughs> 맞아.
예.
염치라는. 예.
공자가 말하는 여러 가지 그 중에 염치라도 알았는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자기들이 윤석열 정권에 대항하는 사람들이라는 하나만으로 염치고 뭐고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 예.
범죄자도 좋고 전부 다 그냥 한번 국민들한테 충성하고, 예.
이재명한테 충성하고 그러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저는 지금 이렇게 범죄 혐의를 받거나 지금 재판 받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전부 다 주는 건 나중에 우리 그 보궐선거 하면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 돈을 어디서 더불어민주당이 물어내야 됩니다. 이번 공천에서 범죄에 관련되거나 재판 받고 있는 사람들을 공천해가지고 당선돼가 재보궐선거하게 되면요, 이거는 민사적으로 가능한지 모르지만 손해배상을 국가가 구상권이라도 행사해가지고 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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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해요.
안 그러니까 매번 이렇게 해가지고 당선돼 놓고 그 다음 국회의원이니까 뭐 불체포 특권 해가지고 임기 마칠 때까지 가버리고, 그 재보궐 선거 해봤자 국가에서 돈을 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어떤 잘못된 공천, 잘못된 정치 행위를 했을 때는 어떤 책임을 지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안 되니까 드러내놓고 내로남불 아니면 뭐 배째라 식의 공천하면서 있죠. 뻔뻔하게 버티는 거거든요.
이게 범죄당이란 말이 정말 더불어범죄당이란 말이 빈말이 아니라는 이런 증거고, 이번에 국민일보에서 단독 보도한 거 보면 1억 원대 사기 혐의로 기소까지 된 사람도 총선 예비후보 적격 판정을 지금 내렸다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예. 예, 받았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자기는 뭐 동업 자금을 받은 것이고 했는데 그 피해자가 그 적격 판정 받은 사람 보고 그 손해배상 청구, 뭐 대여금 청구를 해가 돈을 다 그 판결을, 승소 판결 받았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안 갚으니까 그 사기로 고소를 했는데 제가 볼 때 있죠.
그런데 최근에 뭐 서로 정리하기로 합의를 하고 일부 제가 총선 나가려고 이렇게 이런 짓을 한 거 아닙니까?
네, 합의했고 뭐 일부 돌려줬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바로 요거 때문에 했는데 고 교수님 이게요 그 피해자들이 예? 우리나라 사람 정서상 어지간하면 민사소송 고소 잘 안 합니다.
안 하죠.
워낙 애먹이고 뺀질뺀질하고 돈 준다 이러고 내일 준다 모레 준다 또 이 한 달 한 달.
예, 예.
제가도 지금 저한테 돈 준다는 사람이 지금 10년 가까이 된데도 아 다음 달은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그렇습니다.
아 저도 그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대여금이 맞다 뭐 다 맞다 하더라도 있죠.
<laughs> 아, 참.
되게 그 피해자를 울리는 사람들, 울리는 뻔뻔스럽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국회의원 하겠다는 게 범죄가 뭐 사기죄로 고소한 게 지금 재판받고 있죠.
예. 네.
검찰에서 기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무죄나고 어쩌걸 떠나서 있죠. 어떤 다른 사람을 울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국회의원, 본래 국회의원이라는 정치인들이 그 국민의 눈물을 닦여주겠다는 사람들인데 이거 자기 피해자 한 사람 눈물도 못 닦아주고 계속 울리는 사람이 나중에 무죄 받는 건 둘째치고 국회의원을 하겠다고 나서는 거 있죠.
예.
이거는 정말 우리가 반성해 봐야 됩니다.
이 현역 의원 말고도 임종석, 노영민 전 비서실장, 이 사람들도 여러 부정 비리에 지금 연루된 사람들 아닙니까?
아, 예, 예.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 이런 사람들도 다 오케이 시켜줬는데, 일각에서는 워낙 뭐 이재명 때문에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재명 딜레마다 하면서도 또 한편에서는 이 사람들을 적격 안 해주면은 탈당하면은 이탈하면 이거 골치 아프지 않느냐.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골치 아프죠.
그래갖고 저 이낙연 쪽으로 가버리면은 현역 의원들이 뭐 전직이야 뭐 관계없습니다만은 현역들이 가버리면 이거 골치 아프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저쪽은 자꾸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은 이 총선 전에 교섭단체만 구성이 될 정도로 의원들이 온다든가, 그렇지 않더라도 한 10여 명만 있어도요, 국고보조금이다, 선거보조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렇구만요. 예.
교섭단체 되면 100억 이상이 나와버려. 한 150억 나옵니다.
예.
빈집에 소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선거 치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돈 안 들이고 하겠네.
비용. 예. 나중에 또 들어간 돈은 또,
그 15%인가 10% 되면 보전 받잖아요.
예, 다 보전을 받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꾸 제2, 제3 탈당을 하게 되면은 아주 골치 아프죠.
안 해줄 수가 없네요. 골치 아프니까.
이낙연 신당이 동력을 자꾸 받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 기호 3번만 가면 한 3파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 10%, 15% 정도 지지율 가지면은 국민의힘 또 민주당 또 새로운 신당 해갖고 3파전으로 갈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아무리 범죄가 아니라 뭘 해도 공천을 안 줄 수가 없네요.
예. 그런 <laughs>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정말 범죄자들 누가 보더라도 명백한 사람들까지도 다 총선에서 나갈 수 있다. 적격 판정을 내렸고 결과적으로는 보면은 이제 국민들한테 떠넘긴 것 아닙니까?
그렇죠. 결국은 나중에 국민 부담.
국민들이 알아서 판단하시오.
예.
국민들이 <laughs> 판단하기 자기들이 먼저 판단을 제대로 해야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공천 이 사태를 보면서 좀 이따가 국민의힘 공천도 말씀하시겠지만 이게 그 공천권을 당 중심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 생기는데 공천권 이것도 국민한테 돌려줘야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국민한테 공천권만 돌려주면요. 어떤 그 이 당대표 말 하나에 전부 다 일렬 종대로 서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게 없어지고 이 그 국회의원들이 자기 양심에 따라 표결하고, 왜냐하면 자기 선거구 지역 구민들의 판단만 제대로 받으면 되니까.
예. 예.
그런데 당대표, 사무총장 이런 사람이 공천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 지시에 아무리 부당한 지시라도 따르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은 철저하게 그 지역 선거 국민들이 공천권을 행사하거든요.
예. 예.
투표해가지고.
예.
그래서 우리도 이게 옛날에 토호 세력 무슨 정치 몰입에 이런 사람의 막걸리 투표, 고무신 투표가 있을 때 국민들이 수준이 그렇다 해가지고 못했지만 이제 우리 선진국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제 국민들도 교육 수준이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 몰입에는 안다고요.
예. 예.
그러면 그 지역 구민들이 공천권을 행사하면 이런 지금 말씀하신 만일에 이 그 노웅래, 황운하 이런 사람이 지역 구민들이 공천 그 투표로 코커스 이런 걸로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안 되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우리도 이 뭐 헌법을 개정해야 되겠지만 정당법이나 그 open primary든 코커스 두 개 다 미국에 두 개 다 하는데 그런 식으로 진짜 맨날 국민이 주인이라 하지 말고 이 공천 문제 하나만이라도 우리 진짜 주권자인 국민에게 돌려줘야 된다.
Open primary 미국 같이로. 예. 예.
왜 정당의 대표가 공천권을 다 틀어쥐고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다 이재명 눈치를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 볼 수가 없고 여당은 대통령 눈치 안 볼 수 없고 이게 정치 후진화를 정말 초래하는 거거든요.
안 볼 수가. 예. 그렇습니다.